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위한 정부와 대구시, 경상북도의 첫 사자 회담이 오늘 열렸습니다.
참석자들은 행정통합의 필요성에 공감했고 정부는 전담팀을 구성하는 등 범정부 차원의 지원을 약속했습니다. 김도훈 기자입니다.
대구 경북의 인구는 최근 십 년 동안 이십삼만 명이나 줄었습니다. 저출생과 청년 유출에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소멸 위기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 문제 해결을 위해 초광역 단위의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제시된 가운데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, 행정안전부 장관, 지방시대위원장의 첫 사자 회담이 열렸습니다. 참석자들은 행정통합이 지방행정개혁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.
대구 경북이 하나가 되면서 지방행정체제가 전부 개편이 되는 계기로.
제대로 된 통합 효과를 내려면 중앙정부의 권한을 지방정부에 대폭 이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지방소멸을 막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새 판을 짜는 그런 형태로 가야 됩니다. 중앙에 있는 권한을 많이 내놔야 됩니다.
수도권 집중화와 지역 간 격차 확대 등의 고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지방행정체제 개편을 꺼내든 정부는 범정부 전담팀을 구성하는 등 행정통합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통합 과정에 수반되는 비용 지원을 검토하고 행정재정적 특례를 세심하게 하나하나 챙겨보겠습니다.
정부와 대구시, 경북도는 올해 안에 특별법을 제정하고 이천이십육 년 칠월 통합자치단체를 출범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또 조만간 이 차 회동을 열어 세부 안건을 조율하기로 했습니다. 다만 속도를 내는 단체장들과는 달리 대구 경북 내 반대 여론과 다른 광역단체의 견제, 중앙부처의 반발 등 다양한 난관이 예상되는 만큼 여론 수렴과 설득 과정이 우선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도훈입니다.